김치통, 장독대 등 살림템 언박싱, 주방 살림에 유용한 꿀팁 대방출. 5위입니다. 세련된 무광 디자인의 키친아트 스텐 김치통으로 신선함 가득한 김치를 만나보세요. 4.8L 넉넉한 용량의 38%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방을 더욱 빛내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김치를 오래도록 보관해주는 타파웨어 미니 모듈러 김치통 1번 팝시클 2개 세트. 넉넉한 수납력과 완벽 밀폐로 김치의 맛과 신선함을 지켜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와인색의 제오닉 김치통으로 신선함을 가득 채워보세요. 9L 대용량의 투핸들 디자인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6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16L 대용량 진공 밀폐 용기를 9,400원에 만나보세요. 김치, 식재료 보관에 탁월한 진공 코코아락 밀폐 용기 직6호 특대. 신선함 유지에 도움을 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국산 장독대 누루미로 발효 오이지를 간편하게 3,900원의 넉넉한 크기의 누름판 누르개를 만나보세요. 맛있는 김치와 진공.